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노타가 되겠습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노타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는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바로 이 목표가가 될 텐데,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이 노타 관련해서는 상장과 동시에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최근 바닥권에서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우선 총 3차례 정도 말씀을 드리면서 그동안 매번 나쁘지 않은 수익률을 챙겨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 이 정도 짧은 수익률을 바라보고 이 노타를 말씀을 드렸던 것은 아니고, 이 노타가 시장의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그동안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도주라고 하면 보통 평균 상승률이 500%에서 많게는 3000% 정도 그 이상 튀는 종목을 우리가 주도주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정도 급의 급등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흔해 빠진 재료로서는 어려움이 있고, 이 주도주들만이 갖추고 있는 필수 조건들이 몇 가지가 포함이 돼야 됩니다. 우선은 이 명분이라는 것이 이제 따라줘야 되겠죠. 이 주가 상승에 있어서 에너지로서 작용할 수 있는 내용을 반드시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 그동안에 제가 이 노타 관련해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우선 첫 번째로서는 이 로봇과 AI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로봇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글로벌 top 브랜드 기업들이 이 로봇 시장 진출 선언을 해주고 있죠. 뭐 엔비디아, 뭐 우리나라 삼성전자 같은 경우, 그리고 동시에 AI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정부 정책과 정책기관에서 계속해서 이 AI와 관련돼서 얘기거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 중요한 것은 이 시장 분위기라든지 업종 분위기가 이 생각보다 이 속도를 좀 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 전략들을 수정해 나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런데 제가 매번 이 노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이 노타 같은 경우는 이 명분도 중요하고 분위기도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이다라고 그동안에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주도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대부분의 주도주들은 이것이 포함이 되어 있죠. 바로 이것은 지금 현재 노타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최대 주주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결국에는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이라는 것이 최종적으로 결정나게 돼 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확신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확신이라는 것이 있어야만이 이 비중을 늘려서 이 비중 베팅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 주가 변동이 생기면 2차 매수라는 것도 해야 되고, 더 갈 것으로 판단되면 비싸더라도 이 추격 매수라는 것도 때론 해줘야 되는데, 결국 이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와 같은 전략들을 실천에 옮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우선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 종목은 투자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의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이 단순히 명분이 좋고 시장 분위기가 좋다라는 이유만으로 이 확신이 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서 비롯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노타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바로 이 목표가가 될 텐데, 결국 이 목표가라는 것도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께서 이 노타를 투자함에 있어서 이 확신이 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확신이 있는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이 확신이라는 것은 늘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최대 주주, 이 생각에서 비롯된다라고 제가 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데, 이 최대 주주라고 하면 결국에는 해당 주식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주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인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따라가 줘야 되는 거고, 만약 이 주인이 매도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겠죠. 결국 이 주인이라고 하면 앞으로 호재가 나올 것인지 또는 악재가 나올 것인지 가장 잘 알고 있는 바로 그 누군가가 되겠죠. 결국에는 이 주인의 생각을 알아야만이 여러분들께서 이 확신이라는 것이 생기는 거고, 이 확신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목표가로 이어지는 겁니다. 결국 앞으로 호재가 나올 것인지 악재가 나올 것인지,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그 반대인 하락으로 이어질 것인지 잘 알고 있는 사람, 바로 주인이 되겠습니다. 그 주인이 바로 이 최대주주고, 이 최대주주의 생각을 반드시 읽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목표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계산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변함없이 엄청난 정보를 수집을 해왔는데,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알테오젠을 통해서 대략 한 800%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이어서 현대로템까지 300% 적지 않은 수익률을 매번 챙겨드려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은 결국 이 또한 최대주주의 생각이었습니다. 이 최대주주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방향성대로 함께 움직여 줬기 때문에 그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게 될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조금 내용이 다릅니다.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 다시 말해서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최대 주주가 해당 주식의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더라. 계속해서 물량을 매수하고 있더라. 이유가 참 궁금했습니다. 왜 이렇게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을까? 그 내용을 자세히 좀 살펴보니 세계 최초라는 대형 이슈를 확보하고 있더라 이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번 이 주식에서 터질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묻어둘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100만 원이 상황에 따라서 돈천에서 상황에 따라서 수억이 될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계 최초 타이틀이기 때문에. 더욱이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주인, 즉 최대 주주가 집중적으로 매수와 동시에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 주식까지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수천 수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900만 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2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8000% 급등이 터지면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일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내가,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의 경우도 역시나 똘똘한 주도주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로또 부럽지 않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무려 10%, 100%도 아닌 1000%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 가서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기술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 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억에서 수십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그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자, 보십시오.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 현대로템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2만 프로 역대급 상승이 터졌고 결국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바닥에서 이 종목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한미반도체 역시나 세계 최초의 PLCC 개발 성공으로 8000% 상승이 터졌습니다. 역시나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종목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 노트에 담겨있는 이 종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행복 딱 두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큰 기회 올 겁니다.